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이코인 초대하기 다들 문의를 많이 주셔서 초대하는 법 세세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이 채굴 앱이죠. 채굴 앱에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서 맨 밑에 초대하기라는 버튼이 있죠. 이걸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한국어, 한국어로 초대하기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면 내 referral code, 본인의 referral code가 뜨면서 이렇게 파이 링크가 형성이 됩니다. 이 방법이 아니라면 플레이스토어에서, 플레이스토어에서 파이코인 설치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설치하기를 누르시면 요런 화면이 뜨죠. 요런 화면. 뭐 페이스북이나 핸드폰으로 어, 파이 아이디를 만들 수 있지만 저는 핸드폰으로 만들 것을 추천드립니다. 핸드폰 넘버로 계정을 생성하시면 요렇게 어, 국가와 내 번호를 넣는 곳이 뜹니다. 국가는 이렇게 사우스 코리아 어, 찾아서 넣으시고요. 그리고 내 핸드폰 번호를 넣으시면 그 다음 화면이 비밀번호를 설정하기가 뜹니다. 어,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영어 대문자 하나, 영어 소문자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영어 대문자 하나, 영어 소문자 하나가 들어가고 합쳐서 여덟 글자, 영어 대문자 하나, 영어 소문자 하나, 숫자까지 총 여덟 글자 이상이 되어야 비밀번호가 형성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어 대문자 A, 영어 소문자 B, 그리고 숫자 이렇게 구성해서 여덟 개의 비밀번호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이름과 성이 중요합니다. 아, 보통 이제 케이와이씨라는 걸 파이코인 주고받기 위해서 받게 되는데 거기서 요하는 게 보통 이제 영어 이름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권상 영어 이름, 여권상 영어 이름 넣으시고 성씨를 넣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동진 킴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여권이 없으신 분들은 한글로, 한글로 어쩔 수 없이 이름을 넣으셔야 됩니다. 동진 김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referral code를 넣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지금 계정을 생성하는 사람이 앞으로 쓸 아이디 닉네임을 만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어, referral code를 넣는 곳이 아니라 계정 생성하는 사람의 앞으로 referral code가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영어 숫자 섞어서 어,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만들어서 제출을 하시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가. 여기에 바로 아까 문자에서 보셨던 본인의 초대 코드, 본인의 referral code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referral code, referral code가 없으신 분들은 이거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 넣으시고 제출을 하면 그제서야 계정이 생성되고 referral을 하신 분은 이렇게 referral 팀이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오천만이 넘는 파이 유저들이요, 한 명씩만 더 파이코인 유저를 초대한다면 파이 생태계는 강력하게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파이코인이 시중에 널리 활용되는 그날까지 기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